막내는 가만히 있고 최고참이 밥을 준비하는 진풍경.
어, 앉아, 앉아 있어, 앉아 있어. 다 됐어. 아, 앉아 있어. 야, 니네 뭐 밥도 안 먹고 다니냐?
별 시간이 어딨어? 뭐해 먹어?
네.
밥 시간이 늦네? 별일 없었지?
아닙니다. 한경사님 이제 절대 어디 가지 마세요.
너는 말을 왜 이렇게 급하게 하냐?
아, 안 봐도 뻔하다. 너 어제 독박잠 됐구나. 애 얼굴 좀 봐라. 반쪽이다. 아, 형도 좀 물에 들어가.
아무것도 하기 싫은 춘석 대신 모든 잠수를 뛴 막내. 마침 들어온 한강경찰대장.
아우 냄새 그래. 아 그래 문이라도 열고들 먹지.
본인 딸을 발견.
야 도경장, 넌 또 막 여기 왜 옮겨?
밥 먹잖아요.
원래 야 여기가 무슨 맛집이야? 찾아다니면서 먹게 그래?
네, 완전이요. 잘 먹었습니다. 알아보고 연락드릴게요.
야, 다 먹고 와. 뭐해?
아 그렇게 어울리지 말라고 해. 너도 그냥. 밥 다 먹었으면 뭐 해야 돼?
순찰해야 됩니다.
나가.
지금 먹는데요?
맨날 사고만 치는 팀원들이 못마땅하다.
나가. 아주 그냥 니들만 보면 아주 그냥, 그냥 열불 쳐져 죽겠어 그냥.